할렐루야. 오늘 사무엘하 7장의 말씀을 통하여 저 우리 모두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다윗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제 예루살렘으로 옮겨오는 과정 가운데에 어려움이 있었지만 또 하나님께 그가 잘못되어져 있던 그 모든 것들을 바로 잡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랬을 때의 기쁨과 감사함으로 춤을 추면서 이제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감사함으로 옮겼죠. 그리고 난 이후에 7장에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자신은 백향목 궁에서 아주 좋은 곳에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언약궤는 휘장 가운데에 있다, 성막 가운데에 있는 것에 대해서 좀 뭐랄까요? 좀 죄송한 마음이라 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자신은 뭔가 으리으리한 곳에서 살고 있음에도 성막 가운데, 휘장 가운데에 뭔가 초라한 모습으로 있는 것 같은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굉장히 죄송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럴 때 7장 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찌르사 왕으로 궁에 평안히 살게 하신 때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왕으로 지금 궁에서 아주 평안하게 살고 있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그 평안함이 다윗의 능력 때문이었습니까? 다윗의 강력한 군사력 때문이었습니까? 리더십 때문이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호와께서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의 모든 원수를 무찔러 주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요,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말씀에는 모든 전쟁의 주권자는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모세를 인도하여 출애굽시키실 때에도, 그리고 또한 여호수아 시대 가운데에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때에도 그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전쟁의 모습은요, 우리들이 생각하는 이상적인 전쟁의 승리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여리고성을 함락할 때에도 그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게 하셨죠. 그리고 일곱째 날에 소리를 지르고 나팔을 부르면서 그때 소리를 질렀을 때 여리고성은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전쟁 가운데 일어나는 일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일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방식으로, 방법으로 승리케 하셨습니다. 그런 하나님, 절대적인 하나님, 인간의 생각으로는 파악할 수 없는 하나님의 능력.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다윗은 그러한 하나님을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 아버지의 어떤 거룩하심 가운데에 다윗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어찌 보면 어리석은 하나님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가지고 있는 도덕성, 내가 이렇게 부하게 살고 내가 이렇게 풍성한 은혜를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인간이 보고 있는 시선으로 지금 하나님이 거한 성막의 초라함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랬을 때 나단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니라. 그러니까 다윗과 여호와 하나님, 즉 다윗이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나단 선지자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아, 다윗 왕은 정말 하나님께 택함 받은 자로서 그 선을 넘지 않는다. 인간의 욕망의 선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아니하고 정말로 어떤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을 내세우면서 살아가는 왕이 아니다. 잘못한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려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시니 당신의 마음에 있는 그 모든 것을 이루십시오, 행하십시오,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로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 밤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께 아뢰고 난 이후에 그날 밤에 바로 여호와께서 말씀하기 시작합니다. 그 말씀은 무슨 이야기냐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5절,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내가 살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부터 오늘까지 집에 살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다녔나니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다니는 모든 곳에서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먹이고 명령한 이스라엘 어느 지파 가운데 하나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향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한테 내 집을 지으라고 명령했니? 내가 애굽에서부터 너희를 출애굽하게 하고 지금 광야에서부터 지금까지 이르는 이 모든 순간 가운데에 성막에서 거했고 너희와 함께 광야 가운데서 거했고 그리고 지금까지 너희를 인도해 냈는데 내가 그들에게 백향목집을 건축하지 않았냐고 뭐라고 내가 한 적이 있니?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성막을 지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조향목과 그리고 또 그 모든 붉은 실과 청실과 여러 가지 금과 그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자세하게 성막을 만들고 그곳에 있는 성막의 기구를 만들라고 명령하셨지 백향목으로 성전을 지으라는 말씀은 결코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성전에 거하고 계신 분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광야 가운데에서도 거하시고 또한 성막 가운데에서 임하셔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그들을 만나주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 가운데에 자신이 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한 다윗 왕에게 어떤 인간이 눈에 보이는 으리으리한 성전을 지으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8절부터 17절까지 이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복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 아버지 앞에 그 순수한 마음으로 정말로 자신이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거하신 성막이 무언가 좀 이렇게 허름해 보이는, 그래서 거룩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높여드리며 좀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어 했던 그 순수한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허락해 주셨을까요? 이미 하나님께서 그를 택하시고 그의 마음 중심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겸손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그의 가정 가운데에, 그의 가문 가운데에, 이스라엘 땅 가운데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세워주시고 결코 무너지지 않는 가문이 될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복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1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사사시대, 이 사무엘 상하 시대 전이 바로 사사시대지 않습니까? 사사시대 가운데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다 저버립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히려 악을 선택합니다. 이방신을 섬깁니다. 그럴 때마다 주변국에 이제 포로가 되고 또한 다스림을 당하게 되고 굉장히 괴롭힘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움 가운데 놓여질 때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워주셔서 그들을 또 구원해 주시죠. 그런데 그 사사가 죽게 되면 또 죄를 반복하게 되어집니다. 그러했던 악함의 시대를 다시는 너희에게 갖지 않게 하겠다. 그러한 시간들을 너희에게 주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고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너희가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오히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짓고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히려 더욱더 강대한 나라가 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다윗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요, 가정이 그리고 일터가 우리의 삶의 그 모든 모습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복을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의 마음 가운데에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 정말로 하나님을 공경하는 마음, 하나님을 정말로 내 마음 가운데 모셔드리는 마음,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 늘 가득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는, 맡겨주시는 일들이 있는 것이죠. 당연한 어떻게 보면 이치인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에 늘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다윗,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나라 백성들을 맡길 수 있으셨고 또한 하나님의 그 일들을 맡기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들을 맡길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요, 이제 17절에 보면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이제 그 다윗에게 그 가정을 이제 세워주시고 성전은 그 다음 세대가 이제 세울 것이다, 즉 솔로몬이 세울 것이다라고 12절과 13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는 12절에 보면 내 몸에서 날 내 씨를 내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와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그리고 또 그 아들이 만약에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이야기들을 다윗, 너 때에는 성전을 짓는 게 아니야. 그런데 내가 너희의 가정을, 너희의 가문을, 너희의 나라를 강대하게 세워줄 거야. 너의 다음 세대에 너희 아들이 이제 성전을 세울 거야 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나단 선지자가 그 모든 것을 다윗에게 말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아주 강대한 국가를 세웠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그 모든 왕을 무찔렀습니다. 7장 1절에는 여호와께서 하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왕위에 오른 다윗, 자신이 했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으리으리한 벽항목 궁에서 살고 있는데, 여호와 하나님 정도도 성전에 좀 이렇게 거룩함으로 이렇게 좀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강대한 왕이 되었는데 우리가 섬기고 있는 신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도 좀 으리으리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내가 성전 짓겠습니다 라는 어떤 인간의 오만함과 교만함으로 그렇게 말하였던 것이라면 나단 선지자가 여호와께서 당신과 함께 하시니 하고 싶은 거 다 하십시오라고 이야기했는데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은 것을 나단 선지자가 모든 것들을 다윗에게 이야기했을 때 힘 가지고 있는 다윗이 마음이 상하지 않았을까요? 내가 좋은 마음으로 내가 하나님 성전 세운다는데 왜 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까? 그리고 왜 다음 아들에게 그 일들을 맡기십니까? 샘내지 않았을까요? 마음이 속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샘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도 하나님께 더 사랑받고 싶은데, 나도 좀 인정받고 싶은데, 내 때에 좀 으리으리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은데 왜 내 때가 아닙니까? 라고 하나님께 항의할 수도 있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다윗은요, 여호와 앞에 18절부터 끝나는 절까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주님, 이렇게 18절에 기록합니다. 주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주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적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있을 먼 장래 일까지도 말씀하셨나이다. 주 여호와여, 이것이 사람의 법이니이다. 주 여호와는 주의 종을 아시오니 다윗이 다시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까? 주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주의 종에게 알게 하셨나이다. 그런즉 주 여호와여, 주는 위대하시니 이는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음이니이다. 아멘. 우리의 입술의 고백에서 이러한 고백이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도대체 내가 무엇이간데? 주님, 나의 가정이 어떠한 가정이간데? 주님, 내가 살아가는 나의 삶의 그 모든 일거수일투족 가운데에 정말로 죄 가운데에 있고 연약하고 연약한 인간인데 주님, 어떻게 하여 나를 택하여 주셨고 나에게 이렇게 감당할 수 없는 은혜의 복을 허락해 주셨나이까? 그런즉 주 여호와는 위대하십니다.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으십니다. 주 외에는 어떠한 신도 없습니다. 라고 주님께 경배를 올려드리고 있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고백하죠. 이렇게 고백합니다. 28절 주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며 주의 말씀들이 참되시니이다. 주께서 이 좋은 것을 주의 종에게 말씀하셨사오니 이제 청하건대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사오니 주의 종의 집이 영원히 복을 받게 하옵소서 하니라. 주님의 높으신 이름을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보호하시고 이 나라를 보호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가 드러날 것에 대해서 간절히 사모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입술을 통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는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막 상처 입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 원망의 이야기들과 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불편함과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지 않는다라는 어떤 그러한 서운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는 그 감정들을 나단 선지자에게 막 쏟아놓았을 수도 있습니다. 사울이 그러했죠. 사울은 그의 마음 가운데에 왕이 되었을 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첫 번째의 순수한 마음을 잃어갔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비교하면서 다윗을 원망하고 죽이려 했습니다. 그의 결국 결말은 여호와께서 떠나가셨죠. 저와 우리 모두가 그러한 어려움을 겪지 않는 믿음의 자녀로 굳건하게 서 있기를 원합니다. 다윗이 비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셨던 그 길 가운데 오히려 자신을 여호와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내가 도대체 무엇이간데 주님 나에게 이러한 은혜를 허락해 주십니까? 분명히 다윗은요, 광야 가운데서 쫓기는 인생이었습니다. 도망자의 인생이었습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적군 가운데에서도 미친 짓도 했고 적군의 왕을 섬기기도 했고 정말로 비굴한 인생 가운데 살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실수한 적은 있을지언정 다시 주 앞에 회개하며 그의 삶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살아갔던 인생이었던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회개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늘 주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끊이지 않는 복의 근원이 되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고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가 충만하게 드러나는 삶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한 은혜를 누리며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